자식을 위한 업장 소멸과 삶을 변화시키는 부처님의 가르침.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사랑하는 불자님들, 그리고 자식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이 법석에 함께하신 모든 부모님들께 깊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자식을 위한 업장 소멸과 삶을 변화시키는 지혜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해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이는 세상 모든 부모의 지극한 소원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자녀의 삶이 힘들고 막혀있는 듯 보일 때 우리는 그 원인을 알 수 없어 답답해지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이 인연과 업보의 이치 속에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녀의 어려움은 부모가 알게 모르게 지은 업의 그림자일 수 있으며 또한 자녀 스스로의 전생업이 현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업장을 소멸하고 삶을 맑히는 분명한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길을 따라 우리 부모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자녀의 삶을 돕고 우리 자신의 삶을 변화시켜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부모의 마음가짐 마이너스 자식을 위한 업을 공덕으로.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자 나의 거울임을 깨달으라. 부처님께서는 자식은 전생의 은인빚을 받으러 온 인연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자녀와의 인연이 그만큼 깊고 무겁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내 소유로 착각하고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지만 자녀는 독립된 인연의 주체입니다. 부모의 첫 번째 마음가짐은 이 인연의 깊이를 인정하고 집착을 내려놓는 지혜를 배우는 것입니다. 집착 내려놓기. 자녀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고통받는 것은 자녀가 아니라 부모의 집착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괴로움의 근원은 집착이라고 하셨습니다. 자녀를 있는 그대로 허용하고 사랑할 때 부모의 마음이 맑아지며 자녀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자녀는 부모의 거울. 자녀의 행동이나 성품에서 부족한 점이 보인다면 먼저 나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부처님은 나쁜 행위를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탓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꾸짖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먼저 칭찬하고 사랑하고 평등한 마음을 가질 때 자녀도 그렇게 성장합니다. 자녀를 바꾸려 하기보다 먼저 내가 변화하는 부모가 되겠다고 발원하십시오. 진정한 업장 소멸은 참회와 자비에서 시작된다. 자녀의 어려움을 보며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참회와 기도입니다.
참회 기도. 자녀의 업장을 소멸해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먼저 부모인 내가 살아오면서 지은 크고 작은 모든 업을 참회해야 합니다. 자녀에게 상처 준 말과 행동, 나만을 생각했던 이기적인 마음, 탐욕과 성냄으로 지은 모든 잘못을 부처님 앞에 내려놓고 진심으로 참회하십시오. 이 참회는 곧 업의 그림자를 맑히는 첫걸음입니다. 자비의 실천. 참회 후에는 이타심을 가져야 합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존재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즉 자비심을 내는 것입니다. 이 자비심으로 행하는 봉사, 보시, 그리고 기도의 공덕은 나를 넘어 자녀에게까지 회향되어 선업으로 작용합니다. 구체적인 수행법. 염불 회향. 매일 정해진 시간 동안 관세음보살이나 아미타불염불을 꾸준히 하되 염불의 공덕을 반드시 자녀와 일체 중생에게 회향하십시오. 이 염불의 공덕으로 자녀의 이름의 모든 악업이 소멸되고 지혜와 복덕이 충만하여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소서. 삶을 변화시키는 구체적인 방법. 마이너스 부처님의 지혜. 자녀와 부모 모두의 삶을 변화시키는 근본적인 방법은 부처님의 지혜, 반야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갖춰야 할 네 가지 바른 마음가짐, 사무량심과 팔정도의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네 가지 무량한 마음. 이 네 가지 무량한 마음은 우리의 삶과 인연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사랑의 마음입니다. 자녀를 포함한 모든 존재에게 행복을 베풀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조건 없이 그저 잘 되기를 바라는 순수한 사랑입니다. 부모의 따뜻하고 자애로운 마음 자체가 자녀의 마음에 평화와 안정감을 줍니다. 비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자녀를 포함한 모든 존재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자녀가 겪는 어려움에 대해 함께 아파하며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진심으로 돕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함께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자녀를 포함한 모든 존재가 잘 되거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 시기심 없이 진심으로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자녀의 작은 성취에도 진심으로 격려하고 축복하십시오. 사평등한 마음입니다. 자녀에 대한 집착과 차별을 버리고 모든 존재를 평등하게 대하는 마음입니다. 자녀가 잘 되든 못 되든, 건강하든 아프든 흔들림 없이 그저 사랑하고 인연의 이치를 받아들이는 지혜로운 마음입니다. 이 네 가지 마음을 일상에서 자녀에게 실천하는 것 자체가 가장 강력한 업장 소멸 기도이자 자녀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8가지 바른 길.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은 방황을 멈추고 바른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시하신 팔정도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바르게 이끌어주는 8가지 지침입니다. 정견, 바른 견해. 모든 것은 변한다는 인연과 공의 이치를 바로 아는 것입니다. 자녀의 현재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으며 내가 지은 선악의 업이 반드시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아는 것이 삶을 바르게 보게 합니다. 정사유, 바른 생각 탐욕, 성냄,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자비심과 지혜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걱정 대신 희망과 긍정적인 마음을 전달하고 비난 대신 격려의 말을 건네는 생각입니다. 정어, 바른 말 거짓말, 이간질, 험담, 욕설을 삼가고 진실하고 친절하며 화합을 이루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따뜻하고 지혜로운 말 한마디가 자녀의 자존감을 키우고 운명을 바꿉니다. 정업, 바른 행위 살생, 도둑질, 음란한 행위를 하지 않고 생명을 존중하고 정직하며 이웃을 돕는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몸소 바른 행동을 보일 때 자녀는 그 모습을 통해 세상을 배웁니다. 정명, 바른 생활 올바른 방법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탐욕을 부리지 않고 정당한 노력으로 살며 가족에게 안정된 환경을 제공하려는 노력입니다. 정정진, 바른 노력선을 증진시키고 악을 끊는 꾸준한 노력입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수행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정념, 바른 생각 세기면제의 순간에 마음을 집중하고 나의 몸과 마음의 움직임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자녀를 대할 때 과거의 잘못이나 미래의 걱정에 얽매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자녀의 말에 귀 기울이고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정정, 바른 선정 마음을 고요하게 집중하여 평화와 지혜를 얻는 수행입니다. 명상이나 기도 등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얻고 이 평화로운 마음으로 자녀를 대하는 것입니다. 회향 사랑하는 불자님들, 자식을 향한 우리의 기도는 결국 우리 자신의 마음을 닦는 수행이 됩니다. 자식의 업장을 소멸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은 외부에 있지 않고 지혜로운 부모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부모의 행복이 곧 자녀의 행복입니다. 부모가 먼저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팔정도를 실천하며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찾을 때 그 평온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자녀의 삶에 가장 좋은 복덕이 됩니다. 조건 없는 사랑과 용서가 최고의 업장 소멸입니다. 자녀의 허물을 덮어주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며 설령 과거의 업으로 인해 힘든 인연이 있다 하더라도 자비와 용서로 그 매듭을 풀어주십시오. 이 용서의 마음이 부모와 자녀 모두의 업장을 맑히는 근본적인 힘입니다.
꾸준한 회향과 발원을 잊지 마십시오. 매일의 기도, 염불, 보시, 봉사의 공덕을 자녀와 모든 중생에게 돌려주는 회향을 통해 공덕의 울타리를 넓히십시오. 마지막 발원. 부처님, 오늘 배운 지혜를 바탕으로 참회하는 마음, 자비로운 마음, 평등한 마음을 내어 자녀를 대하겠습니다. 저의 이 작은 수행과 공덕이 저의 자녀와 일체 중생의 지혜와 복덕으로 회향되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한 삶을 살게 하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법문의 가르침이 부모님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자녀의 삶에 밝은 등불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한 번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